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5월 23일의 빅매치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펑리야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박정환 구단은 일단 좌변 백도를 잡았고요. 또 우변을 키우고 있는데요. 백은 이 중앙 빵 때림을 해가지고 중앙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펑리야오 선수가 이렇게 들여다보고요. 찌르고 찌르니까 이런 거 이제 막아주면은 끊고 단수 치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뭐 공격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턱에다가 두고 막고 또 한번 막고, 흑은 이렇게 늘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칸을 띄웠고요. 띄우고, 이렇게 이제 백이 뛰니까 박정환 구단이 이제 공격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 백대마를 지금 사느냐 죽느냐, 요것이 이 바둑의 이제 승부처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장면인데요. 과연 박정환 구단, 과연 어떻게 될지 정말 아주 재미있어지는 이러한 장면입니다. 지금 두 기사가 이제 둘 다 시간이 마지막 초읽기 하나거든요. 야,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바둑은 아주 팽팽합니다. 팽팽해가지고 이제 박정환 구단이 힘을 내야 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펑리야오 선수 마지막 초읽기. 일단 어쨌든 이쪽 흑집이 부셔졌고요. 이렇게 가르고 나옵니다. 이 펑리야오의 선수의 역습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칸을 뛰는 이런 수가 이제 보통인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여기서는 그냥 두 칸을 뛰네요. 이제 다음에 흑이 이런 식으로 쉬어가는 수가 굉장히 강력하죠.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갈 거냐 이건데, 지금 이쪽은 백이 여기를 틀어막으면 어쨌든 나중에 뭐 선수로 이렇게 도배를 하는 상황 할 수가 있거든요. 단추면 있고 이거 두면 나가고 이렇게 두면 막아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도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 거냐. 백이 붙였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또 흑이 받아두나요? 이 다음에 뭐 백은 이거를 젖히거나 뭐 여러 가지 두는 방법이 있는데, 또 하나 끊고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두면은 치받고 이거 두고요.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있고, 흑이 이거를 잇거나 또는 이렇게 흑 한 점을 잡고 넘어가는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자, 일단 박정환 구단 한 점을 잡았습니다. 이거 뭔가 승부를 거는 이러한 느낌인데요. 따내면 이제 넘어가겠죠. 흑이 따내고 이제 백이 넘어갔고, 그 다음부터 이런 식으로 요 중앙 백돌들을 공격하나요? 야, 이거 만만치 않은데요. 펑리야오 선수가 굉장히 잘 둡니다. 이거는요. 자, 일단 백이 넘어갔고요. 자, 흑이 날일자로 또 요 백돌들을 다섯, 열, 예, 중앙 백돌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네요. 자, 일단 백이 젖혔고 흑은 늘어둘 것 같고요. 흑은 하나 받아둬야죠. 야, 이건 너무 잘 깨졌는데 박정환 구단 위기입니다. 위기. 예, 박정환 구단 이 위기를 어떻게 탈출할지. 예, 늘고 다음에 흑이 어떤 식으로 두느냐 이건데, 백이요. 예, 일단 백은 한 칸을 뛰었고 역시 이곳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 둬야 되거든요. 굉장히. 젖히고 또 백이 막으면은 이런 식으로 느는 것도 있고요. 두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예, 날일자로 달렸습니다. 자, 이 백 석점을 압박하기 시작을 했는데, 자, 어쨌거나 박정환 구단이 바둑을 두면은 이제 구름 같은 관중, 예, 고수건 하수건 할 거 없이, 예, 다 들어오죠. 예, 붙이고, 자, 막으면은 여기를 붙이겠다. 막으면 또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제 늘어가겠다 이런 건데, 그리고 막으면 이제 붙이고요. 이음, 그쪽을 또 붙이나요? 야, 거기를 붙입니까? 이거는 이제 백 일단 화를 한번 내겠죠. 예, 화 한번 내고, 아, 빈삼각. 빈삼각이면 뭐, 글쎄요.
여기 뭐 여기를 두나? 아니면은 이거를 두나요? 단수 치고 이걸 두면 이제 막는 게 있어가지고, 아, 또 그렇게 둡니까? 빈삼각? 이거는 이제 백이 막고 막으면 올라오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둬서 싸울 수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예, 막았고요. 예, 틀어막고 계속해서 이제 빠져가지고 2, 4, 6, 9, 10, 11, 15, 20, 한 흑집이 대략 50집 정도 되고, 지금 일단 흑이 여기를 잘 타개를 해야 됩니다. 오, 이 바둑이 심상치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흑이 젖히고, 그렇다면 이제 백이 여기를 하나 툭 끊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되느냐. 끊고요. 지금 흑이 이렇게 단수치고 사는 거는 이제 여기를 찍고 막으면 찝어가지고 요 흑돌이 위태위태해지거든요. 자, 늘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여기를 끊습니까? 이렇게. 예, 이거 두고 밀면 올라오고요. 이 다음에 자, 이 다음에 흑이 올라왔고 올라오면 붙이고요. 끊으면 단수, 이거 두면은 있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갑자기 박정환 구단, 예, 이제 역습을 시작하는데요. 승부를 거는 것 같습니다. 승부를 걸어요. 이건 뭐 엄청난 사석작전인데, 그래도 뭔가, 예, 지금 바둑이 아까 펑리야오 선수가 이제 쉽게 갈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요건 좀, 예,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단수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켜두고, 이 백이 지금 못 살아 있죠. 이게 못 살아 있으니까 이제 좀 악수를 두 개 한 다음에 뭐 이런 거 다 붙여서 끝내게 하고, 예, 아예 씌워버렸습니다. 아, 그쵸. 씌워야죠. 지금은 크게 요 100 넉 점을 따낼 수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 박정환 구단 다음 주 월요일에 뭐가 있습니까? 시합 있죠. 최고기사 결정전 신진서 구단과의 마지막 라운드를 앞두고 있는데, 자, 일단 백이 여기를 틀어 막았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이제 박정환 구단 대마 사냥에 나서나요? 야, 이게 잡힙니까? 설마? 어? 야, 이거 예, 밀었고요. 펑리야오 선수도 지금 마지막 초읽기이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독하게 잡으러 오면은 이거 무시무시 하거든요. 겁이 납니다. 일단 젖혔고 지금 바둑을 두지를 못하고 있어요. 펑리야오. 과연 어디로 갈 거냐 이건데, 예, 끊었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뭐 이렇게 이어야죠. 흑은. 그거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이거 말고는. 이게 진짜 먹느냐 먹히느냐 싸움인데 일단 이었고요. 단수치고 있고 밀어버립니다. 늘면은 이걸 입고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빠지겠다 이건데, 어? 야, 이 백이 살 수 있냐? 일단 자체로는 못 삽니다. 뭐 중앙을 나 끊어서 수상전 같은 걸 노려야 되는데 지금 백이 둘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이게 시간이 없잖아요. 이럴 때는 방법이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그쪽으로 생각하고 수를 읽을 텐데 지금 둘 수 있는 게 오히려 많다는 게, 둘 수 있는 게 정말 많다는 게 펑리야오 선수의 문제점이에요. 자, 일단 박정환 구단은 시간 공격하죠. 예. 원래 박정환 구단이 이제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지금 이 타이밍에서 시간을 빠듯하게 다 쓰면서 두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빨리빨리 둡니다. 그래도 비교적. 자, 일단 늘어서 예, 신진서 구단의 시간 공격 권법을 사용하는데, 오, 지금 펑리야오 선수 어디 둬야 될지 모르고 있어요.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박정환이, 예, 분노한 박정환이 백대마를 잡으러 오니까, 야, 이건 박정환 구단 뭐 잡으러 가겠죠. 이제 박정환 구단, 오, 이거 뭐 감이 오는 거예요? 저거 좀 두는 거 보니까 폼이 이상하다? 아, 이건 뭐죠? 어? 아, 이걸 타협을 해버리나요? 그냥 잡으러 가는 게 좀 더, 예, 좀 더 멋있었는데, 예, 이거는, 예, 펑리야오가 한 칸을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중앙이 너무 엷어서 약하다고 본 건가요? 일단 펑리야오가 그냥 살기는 좀 억울하다 이거죠, 지금. 예, 백이 흙이 두터워져가지고. 일단 하나 둔 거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두면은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두겠다 이건데, 박정환 구단이 예, 또 한 칸 늦춰서 받았습니다. 자, 그럼 이건 뭐 틀어막고 요렇게 두면은 끊어가지고 이거를 뭐 잡으러 가는 방법이 있죠. 자, 박정환 구단과 펑리야오 선수의 치열한 한판 승부, 예, 틀어막고요. 우당탕탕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뭐 대문에 못 지라고 있어요, 박정환 구단. 야, 여기서 백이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 과연 백의 다음에 안수 있고, 예, 박정환 구단 아주 아주 빨리빨리 두는데요. 이 다음에 일단 박정환 구단이 그냥 숨을 콱콱 조여주고 있죠. 늘었고, 자, 여기에서 어디로 가느냐? 지금 잡으러 가는 거는 뭔가 끊는 게 있어요. 잡으러 가는 거는 끊어가지고 흑이 중앙을 지키면 이제 뭐 이렇게 찌르고 단수 치면 이 흑돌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지켰고, 그러면 이제 펑리야오가 이거를 후수로 따내야 되는데, 집, 스물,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예, 이걸 따내야죠, 백은. 그래서 10집, 스물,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스물서른 번. 백이 따내면, 이것까지 끊습니까? 요 끊는 건 어쨌든 계속해서 활용을 하겠다 이건데, 박정환 구단의 손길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뭔가 자신감이 있다 이건가요? 저 지금 박정환 구단이 어쨌거나 예, 이 중앙 100대만을 공격하면서 이득을 꽤 봤습니다. 아까 여기 이쪽을 공격당할 때는 정말 괴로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자, 지금 흑이 붙였는데 이거를 두면은 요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으면은 단수 치고요. 이으면 또 단수 쳐서 이 백돌을 전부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이었고, 다음에 여기는 몇 집이냐? 한 열대 집 되거든요. 야, 이거 반집 승부 가나요? 반집 승부.
이리 치고 저리 치니까 시간 공격, 대마사냥 시간 공격 콤비네이션으로 박정환 구단이 공격을 하니까 야, 너네 신진서만 아니야 이런 느낌이에요. 맨날 내가 이렇게 착하게만 둬주니까 날 무서운 줄 몰라? 막 이런 거죠 지금. 자, 이것도 젖혔는데 펑리야오 선수는 계속해서 이쪽 나오고 단수치고 이쪽 나 끊는 요런 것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 일단 가장 큰 자리, 반상 최대의 곳을 하나 지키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찔렀고, 그렇다면은 여기서 어디 두느냐 요건데, 그쵸? 한 칸을 뛰고 요렇게 늘면은 이제 먹여 쳐가지고, 두겠다 이거죠. 일단 넉점, 이건 집으로도 크고 흑돌들을 끊겠다 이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은 곳입니다. 일단 저곳은 흑이 둘 수 있는 게 여기를 단수 치거나 요거를 이제 먹는 건데요. 박정환 구단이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편이 어땠을지, 아주 재미난 이러한 장면이다. 일단 단수를 쳤고, 코붙임을 했고요. 나오면은 이렇게 틀어막고, 근데 요거 하나를 쳐뒀으면은 이걸 못하는데, 뭐냐면 단수 치고 그러면 요렇게 이제 축이 있거든요. 꽉꽉 틀어 막습니다. 펑리야오. 펑리야오 펑펑 때리는데, 펑펑 때리네요. 박정환 구단 일단 잡았고, 이 중앙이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빠진 걸로 넉점을 잡아두는 게 더 컸던 것 같네요. 이렇게 되고 나서 보니까 목점 무지하게 크네. 자, 그 다음 이제 백이 젖히고, 그럼 뭔가 흑이 이거를 받아주면 난리가 나죠. 이렇게 먹여치고, 먹여쳐, 단수 쳐가지고요. 흑은 이어야 하고, 자, 백이 늘었고 요렇게 이제 오목행마로 두면 어쨌든 연결이 됩니다. 예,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결국 이 장면에서 박정환 구단이 기권을 했네요. 근데 마지막에 박정환 구단이 거의 흑을 저 백을 살려주고 나서도 공격을 잘했는데 이 빠진 걸로 좀 더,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걸 뒀던 것 같은데, 요 하변을 계속해서 몰아붙여서 공격을 했으면은 역전을 했을 것 같은데, 예, 좀 더 쪼였으면 진짜 펑리야오가 힘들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넉점 잡아두는 게 엄청 컸네요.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뭐 이런 걸 붙일 건가 하는 편이 어려웠을 텐데, 요거 이제 집 균형을 맞추겠다 이거 하니까, 요거는 펑리야오 선수가 정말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어쨌거나 5월 23일에 빅매치, 오늘은 정말 중요한 시합들이 많죠. 이창호 구단도 있고, 또 누굽니까? 이따가 최정 조승아 여자바둑리그 시합도 있고, 가장 중요한, 신진서 구단과 그츠하오의 한큐 최강전 준결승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